자, 우리 알라딘 스트림 두 번째 노래 같이 배워 볼 건데요. 나는 꿈이 있다. 뭐라고 할까요? 나. I have a dream. 너는 꿈이 있다. You have a dream. 우리들은 꿈이 있다. We have a dream. 그러면 너희들은 꿈이 있다. 그러면 you have a dream. 그러면 그는 꿈이 있다. He has a dream. 그녀는 꿈이 있다. She has a dream. 그럼 그들은 꿈이 있다. They have a dream. 우리 3인칭이라고 하는 he나 she일 때만 have가 아니라 has로 바꾼다라는 거. 그럼 너 꿈이 있어? 앞에 뭐만 붙이면 돼요? do. do you have? do they have? 이렇게 하면 되겠죠. 3인칭일 때는 does she have? Does he have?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 오늘의 노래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알라딘 할 때, 선생님 오늘 알라딘 친구를 준비했어요. 따다! 우리는 상상을 잘해야 돼요. 우리 알라딘 친구가 있습니다. 알라딘 할 때, 알라딘, 알라딘 할때 친구를 가르치는 거예요. 알라딘, 알라딘, 사실 이게 현재, 어, 현장에서 한다면 옆에 알라딘이 중간중간에 있고 다른 친구들이 사이사이에 앉아있어요. 앉아있으면서 여기 알라딘도 보고 저기 알라딘도 보면서 물어보는 대화 형식의 우리 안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알라딘, 여기 알라딘한테도 물어볼까요? 알라딘, Do you have a dream? 너 정말 있어? 꿈이 있어? d o you 앞에도 봐도 되, 되죠. d o you 언젠가 미래에 언젠가 one day one day I will stop 막을 때 I will stop 이렇게 하는 거예요. I will stop 맨 처음에는 우리 stealing 할 거야 stealing 훔치는 거. 그럼 나는 stealing 잡아서 먹으세요. 훔치는 것을 멈추겠다. I will stop still, link. I will, I will. 똑같아요. One day, one day, I will s t r t running 할 때, 달리는 건데, 달리기. 왼손 굴리고, 오른손 굴려서 달리기. 몸만 살짝 틀어주면 돼요. Run. 해볼까요? Run. 발은 왼쪽으로 돌 건데, 90도만 돌면 돼요. 그래서, 왼발 중심으로 왼발 들고 오른쪽으로 도는데 오른발을 약간 세워서 발만 해 볼까요? n d o n 90도만 도는 거예요. 왼발 들었지요 그다음에 오른발 세워서 90도 n d 아르스타 원. 아위 아위. 그다음에 똑같이 알라딘, 알 혹은 여기 앉아서 Aladdin, Aladdin, do you have a dream? do you do you 물어봤죠? 다음 두 번째 verse. 그거는 나는 부자가 될 거야. I will be rich. I will be rich. 이번엔 I will, I will 가슴으로 위로. I will, I will, I will. 두 번째. I will live in a palace. 나는 궁정에 살 거야. 왕궁에 살 거야 I will live in a palace I will 난할 거야 주와의 의지지 야 I will live 살 거예요 어디에요? Palace I will 두번째 발사는 어떻게 해요? I will I will 오케이 같이 해보겠습니다 뿅